원신에는 불, 물, 바람, 번개, 풀, 얼음, 바위 총 일곱 가지의 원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티바트 세계에서 신적 존재가 아닌 평범한 인간이 원소의 힘을 사용하기 위해선 소수의 인재만이 가질 수 있는 이 신의 눈이라는 외부 마력 기관이 필요하죠. 하지만 원신의 주인공인 여행자는 티바트 세계의 인간이 아닌 티바트 외부에서 온 존재이기 때문에 이 신의 눈이라는 외부 마력 기관이 없어도 일곱 원소의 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행자는 티바트 대륙 곳곳에 있는 각 나라의 일곱 신상에 최초 일 회 접촉을 하게 될 시 해당 나라의 원소의 힘을 흡수할 수 있죠. 그렇게 최초로 몬드라는 나라에서 바람 원소의 힘을 얻고 마신임무 프롤로그장을 따라가다 보면 곧바로 튜토리얼을 하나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 튜토리얼에서 유저는 불원소, 얼음원소, 번개원소를 체험해 볼 수 있고 각 원소에 해당하는 엠버, 케이아, 리사라는 세 명의 캐릭터까지 동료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저들은 극 초반부터 starter pack이라 할 수 있는 바람원소, 불원소, 얼음원소, 번개원소 시스템을 안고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게 되는데요. 저도 이거에 대해서 최근까지도 아무 생각이 없었다가 나타까지 지나온 현 시점에서 다시 바라보니 배포한 삼 인방 캐릭터들 혹은 삼 인방 캐릭터들의 해당 원소 조합이 단순 캐릭터 설정에 따라 배치한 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연의 일치인진 모르겠지만 스네즈나야 지역이 아직 출시되지 않은 현 시점 기준으로 불원소, 얼음원소, 번개원소를 제외한 나머지 원소의 힘은 소위 밀입국이라고 하죠. 해당 지역의 마신임무를 개방하지 않아도 원신이 오픈 월드 게임이라는 특성상 여행자가 직접 필드를 이동해 각 지역의 일곱 신상을 찾아가 신상과 접촉하면 해당 원소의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나즈마의 번개 원소, 나타의 불원소는 이런 방식으로는 원소의 힘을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인데요. 일단 번개 원소의 이나즈마는 대륙에 위치해 있는 게 아닌 섬들로 이루어진 지역적 특성과 쇄극 상태라는 세계관 설정 때문에 버그성 플레이가 아니라면 정상적인 경로로는 절대 진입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리고 불원소의 나타는 그나마 대륙으로 이어져 있는 지역이라 진입에는 문제가 없지만 나타 또한 세계관 설정상의 이유로 여행자가 일곱 신상에 접촉을 해도 불원소의 힘을 얻을 수 없다는 문제가 있죠.
특히 불원소의 엠버, 얼음원소의 케이아, 번개원소의 리사는 무료 배포에 있어 성격도 조금 다르다고 할 수 있는데요. 거의 조건 없는 개꿀띠 무료 배포가 이루어졌다고 할까요? 프롤로그를 진행하다 보면 묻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내 캐릭터 창에 이 개꿀띠 삼 인방 캐릭터들을 넣어준다는 거죠. 그러면 나머지 원소들은 어떨까요? 마신임무 프롤로그를 진행하다 보면 비교적 이른 타이밍에 일곱 원소 캐릭터들을 모두 손에 넣을 수 있게 되긴 하는데, 앞선 개꿀띠 삼 인방과는 좀 다른 게 나머지 원소 캐릭터들은 유저들의 선택에 의해 획득이 가능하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바람 원소야 당연히 여행자가 최초로 신상에 접촉해 얻을 수 있는 원소니까 제외하고, 일단 바위 원소는 모험 등급 오 레벨을 달성하게 되면 열리는 초보자 기원에서 최초 십 회 뽑기를 하면 확정으로 노엘을 얻을 수 있는데 유저가 캐릭터 기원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오로지 뽑냐 안 뽑냐는 유저의 선택에 달렸다고 볼 수 있죠. 일반적인 유저라면 당연히 초심자 뽑기를 통해 노엘을 데려오겠지만 당장에 뽑기 자체를 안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가 하면 초보자 뽑기가 아닌 일반 뽑기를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죠. 이렇듯 유저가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 모든 유저가 무조건 노엘을 갖고 있을 거란 보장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풀원소 콜레이 획득 조건이 나선 비경 사 층 삼 번 방 클리어인데, 이것 또한 나선 비경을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라는 유저의 선택에 따라 획득 여부가 갈릴 수 있죠. 무엇보다 사 층 삼 번 방을 클리어하는 게 가능하냐 불가능하냐로 갈릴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물원소 바바라. 바바라는 마신임무 프롤로그를 다 끝내면 획득이 가능해서 앞선 개꿀띠 삼 인방과는 조건이 거의 똑같긴 한데, 한 가지 차이점이 있다면 있다고 볼 수 있는 게 원신이란 게임이 무지성으로 그냥 쭉 마신임무 프롤로그를 진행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닙니다. 모험 등급이라는 제한이 걸려 있어서 모험 등급 제한에 걸렸다면 다른 퀘스트를 통해서든 아니면 필드 탐험을 통해서든 내가 게임을 계속 플레이하면서 모험 등급을 올려야지만 마신임무 프롤로그를 계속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딱 타이밍 좋게 엠버, 케이아, 리사를 획득하게 되는 비경 임무를 끝마치고 나면 처음으로 모험 등급이라는 제한이 걸리면서 더 이상 마신 임무를 진행할 수 없게 됩니다. 이때부턴 어떤 방식으로든 모험 등급을 십 레벨까지 올려야지만 계속해서 다음 마신 임무를 진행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험 등급을 올리기 위해서 전설 임무나 다른 퀘스트를 할 건지, 아니면 신의 눈을 모아 신상의 공양을 할 건지, 아니면 보물상자 탐험을 할 건지, 유저가 어떤 선택을 할지 갈리는 첫 번째 기로의 순간에 놓이게 되는 게 딱 이 삼 인방을 획득하고 난 직후인데요.
만약 유저가 원신의 광활한 필드에 매료돼서 필드 탐험을 통해 모험 등급을 올리기로 결정했다면 개꿀띠 삼 인방과는 다르게 일단은 물원소 바바라는 없이 탐험을 진행해야 한다는 차이점이 있죠. 근데 원신에서 원소 시스템은 전투에서도 중요하지만 탐험이라는 요소에서도 빛을 발하는데요. 특정 원소에만 반응하는 기믹들과 상호작용하거나 퍼즐을 푸는 데 이용되는 게 이 원소 시스템이죠. 그래서 해당 원소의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캐릭터를 보유하지 않았다면 기믹들과 상호작용을 할 수도 없고 퍼즐을 풀 수도 없는 상황이 펼쳐지게 되는데, 저는 이걸 보고 설마 원신 개발진이 원신의 극초반 구간인 마신임무 프롤로그 단계에서 여행자가 어떤 방식으로도 얻을 수 없는 원소의 힘은 엠버, 케이아, 리사라는 캐릭터의 형태로 원소 반응을 쓸 수 있게 캐릭터 창에 반강제로 꽂아 넣어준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 거죠. 아니, 출시했을 땐 이나즈마, 나타, 스네즈나야가 없으니 해당 원소 캐릭터를 배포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분도 있을 텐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원신 개발진은 더 먼 미래까지 봤다는 거죠. 그러니까 개발진은 현 시점의 원신이 아닌 스네즈나야 혹은 더 나아가 켈리아 아니면 뭐 셀레스티아가 나왔을 때에 완성형 원신까지도 고려를 해서 배포 캐릭터 지급에 대한 설계를 했던 게 아닐까 싶은 거죠. 만약 개꿀띠 삼 인방 캐릭터 배포가 불, 얼음, 번개 원소 캐릭터가 아닌 불, 번개, 물원소 캐릭터였다고 가정을 해본다면 스네즈나야 이후로 유입된 유저는 스네즈나야로 가는 길이 몬드 북쪽을 통해서 바로 뚫리게 될 거니까 이나즈마를 제외한 모든 여섯 국가의 지역을 이동할 수 있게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유저들은 여행자를 통해 각 나라의 일곱 신상과 접촉해서 각각의 원소의 힘을 얻을 수 있는 상태라 이론상으론 여행자만 있어도 원소 문제로 필드 탐험 진행이 막히는 상황까진 안 올 거란 얘기죠. 근데 이나즈마 지역이나 나타 지역처럼 스네즈나야도 해당 지역에 마신 임무를 진행하지 않았을 땐 여행자가 일곱 신상에 접촉할 수 없는 상황이거나 신상과 공명이 일어나지 않는 상태라면 정말 극단적으로 가정해 봤을 때 일부 유저들은 얼음 원소의 힘은 얻을 길이 없어서 얼음 원소 기믹과 퍼즐 파괴가 불가능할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개꿀띠 삼 인방 배포 캐릭터를 불, 얼음, 번개 원소로 구성한 건 해당 원소의 지역들은 마신 임무를 진행하지 않고선 여행자가 원소의 힘을 얻을 수 없기 때문이라서 그런 게 아닐까 추측해 보는 거죠. 물론 일반적인 유저들에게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극단적인 상황을 가정한 거지만 모든 유저에게 공평한 경험을 제공해주고 유저 플레이 경험에서 차별을 주지 않으려는 개발진이 마련한 최소한의 장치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여행자의 일곱 원소만으로는 모든 상황을 다 커버할 순 없겠지만 그래도 가능은 할 수 있다와 아예 불가능하다는 건 천지 차이니깐요. 그러면 스네즈나야의 일곱 신상은 어떤 이유로 여행자와 공명하지 못하는 거냐? 이나즈마나 나타라는 선례가 있긴 하지만 솔직히 제가 봐도 아직은 근거가 너무 부족한 제 뇌피셜 망상일 뿐입니다. 나타는 예전부터 전쟁 국가라는 배경이나 타 지역에선 나타 출신 엔피씨를 전혀 만날 수 없었다는 나라의 상황에 대한 배경적 설정이 있었기 때문에 여행자가 신상과 공명하지 못한 이유에 대한 원인을 유저들이 납득하고 넘어갈 수 있게 빌드업이 그나마 이루어졌다고 보는데, 스네즈나야 같은 경우는 노드크라이 시즌까지 온 현 시점에서 국가의 상황에 대한 이렇다 할 빌드업이 거의 없었단 게 가능성을 더 희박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그렇다고 지금 시점에서 갑자기 이나즈마 때처럼 스네즈나야 지역에 대한 물리적 접근이 불가하다는 빌드업을 쌓기도 너무 늦은 것 같고요. 그나마 가능성으로 따지자면 이번엔 여행자 쪽이 신상과 공명하지 못한 원인을 제공한다는 쪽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안 그래도 요즘 여행자 남매에 대한 떡밥이 계속 건드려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알고 보니 강림자인 여행자가 사실은 이러이러한 상태였던 터라 스네즈나야 일곱 신상과는 당장의 공명을 이룰 수 없다 라는 설정. 아니면 원신에서 공식적으로 언급된 내용이 하나 있죠. 제가 이미지 자료를 찾을 순 없었는데 언제 한번 그런 선택지가 나왔었습니다. 그건 내가 힘을 점점 회복해서 원소의 힘을 습득해서, 정확한 건 아닌데 아마 이런 뉘앙스의 선택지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 선택지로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여행자가 일곱 원소의 힘을 모두 습득하게 되면 여행자 본연의 능력을 되찾을 수 있거나 여행자 본연의 능력에 견주는 힘을 갖게 되거나 둘 중 어느 쪽이든 여행자의 힘이 한번 각성과 같은 일을 일으킬 것은 확실해 보인다는 거죠. 이건 애초에 많은 유저들이 이미 알고 있던 사실이기도 하고요. 근데 딱 스네즈나야의 얼음 원소의 힘이 여행자가 흡수하게 될 마지막 일곱 원소의 힘이란 말이죠. 그래서 각성하게 될 수도 있는 여행자의 힘을 개발진이 마신임무 제육 장 스네즈나야 스토리의 히든카드로 활용하기 위해 어떻게든 모종의 이유로 여행자가 단순 일곱 신상과 공명해서 얼음 원소의 힘을 흡수하는 걸 최대한 미루지 않을까 하는 그나마 가장 킹능성 있는 추측을 해봤습니다.
어디까지나 근거라곤 거의 없는 제 뇌피셜 망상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듣고 넘겨주시고, 만약 일 년 후 스네즈나야 지역이 출시되고 정말로 여행자가 스네즈나야 일곱 신상과 공명하지 못해 얼음 원소의 힘을 얻지 못하게 된다면 성지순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리 좋아요 한 번씩 눌러 놓으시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